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2023 타경 6690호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 148번지 2호 소재 지상 2층의 토지 면적 182.71평, 건물 면적 181.32평, 제시외 30.58평의 근린시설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1억 5,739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1월 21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5억 6,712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 신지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중소규모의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서측으로 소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1년 4월 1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2층의 근린생활시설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벽돌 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현황은 근린생활시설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 평지의 부정형 토지 위에 지상 2층의 근린생활시설로 제시외 건물 포함하여 일괄 매각이며 임대보증금 1억 3,400만원, 월세 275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